이 에녹은 그래서 뭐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부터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듣고 깨닫고 그 다음부터 정말 경건한 생활을 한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각, 생활, 하나님과 함께 함께 걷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의 모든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쫓아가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생각, 생활을 했다. 다시 말해서 그거는 뭐예요? 경건한 생활, 경건한 생활. 왜냐하면 이 에녹이 이렇게 경고를 하잖아요, 사람들에게. 음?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는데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모든 경건치 않은 행위들, 음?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들과 경건치 않은 죄인의 주께 거스려 한 모든 강팍한 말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뭐 경건치 않은 거를 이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녹이 경건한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생활. 경건한 생활은 뭐냐? 믿음의 생활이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생활이고 순종하는 생활이다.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게, 근데 보면은요, 음, 요즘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뭐 이렇게 뭐 수도원 같은데 이런 데서 수도사처럼 이렇게 사는 게 그런 게 경건한, 경건이다. 뭐, 음? 검은 옷 입고 뭐 이렇게 다 그냥 이렇게 그냥 컴컴한 해가지고 그 안에서 그냥 기도만 하고 이제 이러는 게 경건한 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톨릭의 경건, 카톨릭의 영성, 아, 그거는 대단한 겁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응? 카톨릭 그, 그 영성은 대단한 거라고 이러면서 참 잘못된 거예요. 그거 엄청나게 잘못된 거예요. 그 마귀한테 속고 있는 거야, 그거. 응? 그러니까 그, 그런 영성이 아니에요. 에녹을 봐요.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뭐 수도원에 들어가서 한 게 아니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들과 딸들을 낳았어요. 일상생활에 충실한 거야. 그러면서 만나는 사람들 세상에서 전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들은 말씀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경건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대로. 우리가, 우리가 경건하는 생활, 우리가 거룩한 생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대로. 아, 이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동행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돼. 그대로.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야. 요한복음 일 장 보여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잖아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되는데 그대로 안 믿으면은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이런 말 하는, 하는 사람 많아요. 성경에 있는 것, 특히 요한계시록 이런 거는요, 그건 다 상징이죠. 상징? 상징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실제 사실이에요, 사실. 실제적인 거예요, 완전히. 그냥 상징. 그러면, 그러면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그럼 말씀이 상징이면은, 예? 어떤 상징이면, 하나님도 상징이야. 하나님도 상징. 그냥 어떤, 어떤, 어떤 하나님이라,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다 하는 어떤 상징 하나 세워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 실제적인 거잖아. 말씀이 다 실제적인 거잖아. 우리가 이해가 안 되고 좀 그렇게 보인다고 해서, 아, 이건 상징이야. 그게 아니에요. 다 완전히 실제적인, it's realistic. It's a real and truth will be happen in our life. Truth. 그거요. 상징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 spiritually ignorant. 그거야. 아주 영적으로 무식한 거야, 그거. 조심해야 돼요. 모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그대로 믿는 거, 어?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하고 동행하겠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하고 동행하지. 어떤 건 믿지만, 아, 이건 상징. 이거는 뭐, 그거는 그게 상징이니까. 상징은 어떤, 어떤 무슨 영향도 못 끼쳐요. 상징이라는 거는 그냥 상징으로 이렇게 보였다. 그건 영향이 없는 거야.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이라 그러면 큰일 나는 얘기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내 생각은 이런데 안 따라가, 그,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이렇다. 하나님의 뜻은 이렇다. 나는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하나님이 일로 가라 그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상징이 아니야. <laughs> 나 일로 가는 게 맞아. 어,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 못하죠. 어? 말씀을 분명히, 말씀은 분명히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했으니까 그건 확실한 걸로 듣는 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에요. 에녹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유다서 십사 장에 그렇잖아요. 주께서 음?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이제 심판하러 오실 것이다. 너희 경건치 않은 자들의 모든 경건치 않은 행동과 경건치 않은 자들의 모든 경건치 않은 그 말과 그런 것을 심판하시겠다고 오신다는 거예요. 그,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럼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어 맞네. 그렇죠. 동의해야지. 내가 이렇게 심판하러 올 것이다. 물로 심판할 것이다. 응? 할 때에 에이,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아닐걸? 어, 이렇게 생각하면은 하나님과 동행 못하죠. 하나님 동행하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니까 그거 그대로 믿고 그냥 그대로 믿고 그걸 그대로 다 전환, 전환, 전도를 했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기뻐하시는 거. 내 말을 그대로 믿고. 아니, 어떻게 이 세상을 다 물로 덮습니까? 어떻게 다 죽입니까? 어떻게 착한 사람 다 죽입니까? 아니, 동물들까지 다 죽인단 말이야. 어? 동물들 다 죽였잖아. 응? 공중의 새까지 다 죽었어요. 공중의 새. 어? 이, 이 저기 뭐야, 뭐 어족들도 다 죽었을 것 같아요. 어족들도 막 다 이게, 이게 저 홍수 났을 때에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말이에요. 거기 그 어족들, 물고기들 그 화석이 다 있잖아. 살아남지 못해요. 어? 몽땅 죽었어. 그런 심판을 하시겠다고 하니까 에이, 그러면은 하나님과 동행 못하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믿는 겁니다. 아멘. 그대로 믿는 거예요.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다, 다 realistic한 거예요. 예, 지옥도 분명히 있는 거고 천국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에녹을 통해서 지금 이 세상에도 모든 사람이 다 죽어가고 있잖아요. 다 늙으면 죽는 거예요. 칠십 세 아니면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지금은 그런 시대라. 팔십 몇 세 이렇게 되면 다 죽더라고. 구십 세 넘어 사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자, 이렇게 다 이런 가운데서도 너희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누가, 아니, 누가 들려 올라갔습니까? 에녹이 들려 올라갔잖아요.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기 때문에 들려 올라갔어요. 어떻게? 믿음이 없으면 기쁘시게 못하는데 에녹이 믿음이 있으니까 기쁘시게 해드렸잖아. 그러니까 이 시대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죽지 않는 거예요. 우리에겐 영생이 있다는 그 믿음을, 그걸 가질 때에. 아, 수만 가지 믿음이 있다 그랬죠? 그런 믿음 말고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하는 믿음 뭐냐면은 너희들은 죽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으리라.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부활합니까? 이걸 안 믿으면은 그렇잖아요. 그걸 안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안 믿으면은 동행을 못하는 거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시고 거기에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죠? 들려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간단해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면은 에녹과 같이, 응? 무슨 큰 믿음이라기보다도 조그만 믿음이라도 있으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는 그 믿음이 있으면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응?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영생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죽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구백육십구 세 사는 게 그거 부러워할 것 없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 해서 영원히 forever. 와우. 이거 엄청난 거 아니에요? 뭐 구백 세 살았다, 천, 천 세 살았다 없어. 구백 세, 구백 세 살았다, 팔백 세 살았다. 다 죽어, 결국은. 결국은 똑같아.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영생을 허락하여 주신 거, 그 약속한 거, 그거를 믿을 때, 그것을 믿을 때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영원히. 예. 지금 우리 이 시대에 그런 이 지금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실 때가 가까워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이 믿음을 요구하시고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을 불러 올려오시는 거예요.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를. 이 말씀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심판